안녕하세요. 지환지환쌤이에요. 오늘은 6월 4일에 치러진 2026학년도 6월 모의고사 동아시아사 심층 분석 시간입니다. 시험 전반적인 총평을 먼저 진행하고 각 문항에 대한 자세한 해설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동아시아사 분석 시작할게요. 시험의 난이도를 보기 위해서는 등급 컷을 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어떤 문제들이 얼마나 어려웠는지 오답률 top 5까지 한번 살펴볼게요. 현재 확정 등급 컷은 아니고 오늘 6월 6일 오전 10시 기준 EBSI에 올라온 등급 컷을 가져왔습니다. 1등급이 45점이에요. 그리고 사이트 가보면 보이시겠지만 만점 표준 점수가 75점입니다. 동아시아사가 굉장히 어려웠던 시험입니다. 동아시아사 1등급 컷 45점에 만점 표준 점수 75점 나온 거 처음 봅니다. 머리털 알고 처음 봐요. 얼마나 어려웠을까요? 그쵸? 학생들 입장에서. 그게 왜 어려웠는지, 어떤 문제가 어렵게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답률 1위가 한국광복군 연표 문제예요. 오답률 2위가 시모노세키 조약 문제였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는 15번이 제일 어렵다고 느껴졌어요. 오답률 3위가 베트남 전쟁 연표 문제, 오답률 4위가 국민혁명 연표 문제, 오답률 5위가 11번 청나라 문제였습니다. 여기서 두드러지는 특징은 확실히 학생들이 6월이라 그런지 연표를 좀 어려워한다, 연표 문제 어려워한다, 이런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 6월 모의고사 출제 분류표입니다. 각 단원에서 어떤 문제들이 출제됐는지 살펴볼게요. 1단원 1번 항상 나오는 허무드 문화, 그리고 3번 진나라까지 출제됐고요. 2단원에서 명나라 성리학, 발해 통치제도, 통신라, 북위, 그리고 원나라 남송까지 이렇게 출제됐습니다. 3단원엔 명나라 포르투갈 관계, 그리고 임진왜란, 청나라, 그리고 서민문화까지 이렇게 출제됐고요. 4단원엔 메이지 정부, 국민혁명, 시모노세키 조약, 한국광복군. 5단원에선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 베트남 전쟁, 미중수교, 그리고 지역사 문제는 제가 항상 맨 뒤로 빼기 때문에 이렇게 지역사 문제까지 총 4문제 이렇게 5단원에 포함시켰습니다. 골고루 출제됐네요. 항상 평균 이 정도로 출제되죠. 자, 그럼 이번 모의고사 경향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내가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 강사 입장에서, 가르치는 사람 입장에서 무난했던 시험지야.
여러분 입장에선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 있어요. 그냥 한번 들어보세요. 한두 문제, 내가 생각했을 때 어려웠던 한두 문제는 15번 맞나? 그 시모노세키 조약 문제 15번, 8번. 학생들이 8번 어려워하더라고요. 이거 문제 빼고는 죄다 기출문제에서 너무 많이 나왔던 얘기들이에요. 이미 나왔던 거 재탕 재탕이었는데 학생들 입장에서는 많이 어려웠던 시험자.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그러면 학생들 입장에서 뭐가 제일 어려웠냐? 역시 연표 문제에서 많이 힘들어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등급컷이 좀 낮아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다들 이제 저 다른 강사 선생님분들 아니면 다른 사교육 업체에서 이 쌍사 시험 본 날 후기를 저도 다 살펴보거든요. 그러면 전반적으로 동아시아사는 중에서 무난하다라는 난이도가 많았는데 강사분들이나 사교육 업체의 난이도 평가도 근데 예상보다 등급컷이 좀 낮아지고 학생들 입장에선 많이 어려워했던 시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또 학생들 입장과 저희 입장은 다르니까 학생들 입장에선 어떻는지가 중요한 시험인 것 같아요. 출제 경향 비슷합니다. 뭐 작년 수능 경향과 비슷해요. 그러니까 이 어려운 문제 두 개는 결국 사료를 직접적인 키워드를 주지 않고 독해에서 여러 힌트를 찾아서 잘 조합해서 이게 시모노세키 조약인지 북인지 찾을 수 있냐, 이거를 찾는 문제였습니다. 낚시형 문제도 계속 등장해. 11번 이거 오답률 5위였죠. 여기서 대놓고 자금성 주니까 애들이 죄다 명나라 찍어가지고 틀려버렸어요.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세계사도 그렇고 동아시아사도 그렇고 이런 문제 계속 출제됩니다. 자, 새로운 주제 문제. 통일신라 촌락문서. 이거는 어렵진 않았는데 촌락문서가 처음 등장해서 제가 좀 생소한 문제를 넣어봤습니다. EBS 연계는 크게 나타나지 않았어요. 특히 동아시아사는 이 두 문제 빼고는 다 아 그래, 여기 6번도 들어가 있다. 촌락문서 처음 등장했으니까 두세 문제 빼고는 다 기출에서 이미 많이 봤던 문제들이라 그렇게 EBS 연계가 크게 느껴지진 않았어요. 북위는 8번 문제는 그러니까 북위가 송과 대립하는 문제가 EBS에 있었거든요. 그거 풀었으면 잘 풀었을 것 같습니다. 자, 등급컷이 높은 이유, 연표 문제입니다.
학생들이 연표를 어려워하기 때문에 아직 학생들이 6월 때 돼서는, 근데 다른 사탐도 비슷한데 학생들이 보통 상반기에는 국영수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사탐 공부가 완성되지 않고 특히 역사는 연도도 이때까지 아직 못 외운 학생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등급컷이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앞으로의 학습 방향. 우리 1, 2등급 학생들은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N제와 실모 계속 학습하고 풀면서 틀린 문제는 문제 풀면서 틀린 문제는 개념 확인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곧 EBS 수능 완성 나오는데 꼭 풀고 어려운 선지나 어려운 문제는 꼭 따로 정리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3등급 이하 친구들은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처음부터 다시 공부하면 됩니다. 개념 공부부터 다시. 근데 개념 공부할 때 연표도 같이 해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기출문제를 한 번이라도 제대로 푸는 거야. 이거 풀 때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 제가 이따 이 20문제 푸는 방식대로 풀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EBS 수능 특강 수능 완성 정리하면 됩니다. 이거를 한 달씩 끊어서 하면 돼. 여러분 한 달이면 충분해요. 특히 개념이 제일 양이 많다고 학생들이 걱정을 많이 할 텐데, 제 교재 가지고 5월 한 달 공부해서 6월에 50점 맞은 학생분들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할 수 있다. 이 얘기 하고 싶었습니다. 6월부터 차근차근 하면 우리 3등급 이하여도 이렇게 차근차근 하면 9월에는 좋은 성적 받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시험에 대한 총평 그리고 앞으로의 학습 방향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 다음은 본격적인 문항 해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